안녕하세요. 형제PVC철물입니다. 오늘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PB 배관 부속을 다뤄볼게요. 이 제품 정말 막말로 말하면 정말 골 때리는 제품입니다. 판매하면서 설비업자분들한테 제대로 된 사이즈를 얘기를 안 해주냐고 이유 없이 욕도 먹어보고 두 가지 사이즈 설명을 해드려도 우리 지역에는 이런 제품이 없다고 무시도 당해보고 제품을 판매하면서 가장 스트레스 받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라도 PB 배관 부속을 사용하실 때 사이즈 구분을 정확하게 하셔서 설치 보수 작업을 하셨으면 합니다. PB 배관 부속은 지금 여기 보신 것처럼 두 가지 사이즈로 분류가 됩니다. 두 제품으로 나뉘게 된 이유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PB 제품을 생산하는 두 업체 간 가열 경쟁으로 15mm, 16mm 제품을 각각 만들어 자기 회사 제품을 사용하게 하려고 만들었다는 안 좋은 소문도 있고요. 두 번째, KS 제품과 아닌 제품을 구분하기 위해서 제품을 나눴다는 말도 있습니다. 판매하는 입장에서 두 종류의 제품을 모두 갖춰서 판매해야 하는 정말 같은 상황입니다. PB 배관 부속은 현재는 사용이 많이 되고 있지만 10여 년 전만 해도 XL 배관보다 사용이 덜했던 제품입니다. 사용이 적었던 시절에는 논란이 적었지만 사용이 많은 지금은 정말 골치 아픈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경남권은 15mm, 16mm 제품이 6대4 정도로 15mm 제품이 조금 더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다른 지역은 이 15mm 제품만 사용하기 때문에 영향을 받아 경남권도 사용이 조금 더 많은 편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부산 제외 다른 지역은 이 16mm 제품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는 겁니다. 다른 지역 배관 철물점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PB 제품이 이 두 종류인 걸 모르시니 그 지역 설비업자분들이 모르는 게 당연한 결과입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공사업체에서 타 지역으로 건설공사를 하러 가면 이 PB 16mm 제품을 가지고 올라가서 아파트 현장이나 고층 건물에 시공을 하면서 추후 누수 문제가 발생하면서 제품을 구하지 못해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자주 봐왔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경기도 사시는 분 문자입니다. 15mm 제품으로 보수를 하려다가 슬리브가 너무 쉽게 빠져서 인터넷을 찾다가 제 영상을 찾아보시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사는 지역 부근을 아무리 돌아봐도 이 16mm 제품을 찾을 수 없고 판매하시는 분들이 16mm 제품이 있는지도 모르신다고 하더라고요. 아파트 거주자분이 보수공사를 하지 못해 불편을 겪는 상황이라 부속을 택배로 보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처럼 공사업체에서 다른 지역 건설 현장을 다니면서 두 가지 PB 제품을 여기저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두 제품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이제 두 제품 사이즈를 보여드리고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PB 제품을 두 사이즈로 나눠봤습니다. PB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사이즈를 알고 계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사이즈를 알려드릴게요. 왼쪽에 있는 제품은 15mm, 22mm, 28mm, 35mm 제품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제품은 16mm, 20mm, 25mm, 32mm 제품입니다. 간혹 PB 15mm 제품을 15mm, 20mm, 25mm 이런 식으로 다른 배관 부속 사이즈처럼 잘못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PB 제품만큼은 사이즈를 정확하게 얘기해야 합니다. 15mm, 22mm, 28mm, 35mm로 사용해주세요. 두 제품은 같이 사용할 수 없으며 같은 라인 제품끼리만 사용해야 합니다. 두 제품을 섞어 사용할 경우 추후에 누수가 생길 경우 보수하시는 분들이 애를 먹을 수 있으니 나사 부분이 같다고 이런 식으로 혼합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이즈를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첫 번째, PB캡 이 색깔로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15mm 라인은 회색입니다. 그리고 16mm 라인은 회색이 아닌 다양한 다른 색깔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녹색, 아이보리, 갈색이 있습니다. 16mm PB 제품이 처음 나왔을 때는 똑같은 이 회색 제품으로 생산했지만 잘못 사용하는 경우도 생기고 사이즈 구분이 힘들면서 이런 식으로 색깔을 넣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생산회사마다 틀리게 색깔을 넣고 판매를 합니다. 두 번째, 부속이나 이 배관에 적혀있는 사이즈를 찾아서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부속 같은 경우 이 캡 부분에 보시면 15mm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16mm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배관을 보시면 배관에도 15mm, 그리고 밑에 보시면 16mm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PB 배관은 6m 직관 제품이나 100m 롤 제품으로 나오는데요. 회사마다 1m 간격으로 사이즈를 적어 놓습니다. 만약 이런 식으로 짧게 잘라서 사용할 경우 배관 사이즈를 볼 수 없어서 구분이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슬리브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20mm, 22mm 배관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배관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눈으로 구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5mm, 28mm 배관 역시 눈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문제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 15mm, 16mm 배관인데요. 전문가분들도 눈으로 구분이 힘듭니다. 이럴 경우 슬리브를 이런 식으로 넣어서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이 15mm sleeve를 이 16mm 배관에 넣고 이런 식으로 내리면 쉽게 빠집니다. 사이즈를 구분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 슬리브를 넣는 방법입니다. 참고해주세요.
PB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분명 이 두 가지 제품을 같이 사용할 때가 있을 거예요. 슬리브를 섞어두면 구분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15 슬리브는 스댄, 이 16 슬리브는 플라스틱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플라스틱 제품이라고 스댄 제품보다 약하거나 빠질 수 있다고 걱정하시는데요. 플라스틱 슬리브를 10년간 판매해도 제대로 설치했을 경우 빠졌다는 얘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가격 역시 이 스댄보다 저렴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PB배관부속 마스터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형제PVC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도 꾹!
나요.